처음 기억나냐? 태국 처음 갔을 때 우리?
형이랑 저랑요?
응.
그걸 제가 기억을 해야 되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이 발롱 스튜디오 개편 첫 녹화네요.
스튜디오. 네. 저희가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 발롱 스튜디오 안에 먹는 거로만 해서 하나 끌고 가려고 해요.
나에게 신경을 좀 써주는 거야, 이제?
공복맨으로 이름을 정해서
그러면 그래도 공복맨은 돌아올 날이 있겠죠, 한 번씩? 뭐 먹어요?
요즘에 인터넷 쳐서 리뷰 많고 막 인기 많은 데는 조금 알아낸 듯한 느낌도 없고 재미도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 외에 리뷰도 안 하고 실제적으로 맛집들이 좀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라고 저는 들었어요. 저도 잘 몰라요.
그러면 갔는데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도 되는 거야?
그쵸. 태국 음식 좋아하세요?
없어서 못 먹지.
사디캅, 우리 돈이에요, 다.
네, 아직 저희는 협찬 들어올
야, 꽃바쿵커레.
그러면 우리 또 뭐라고요?
꽃바쿵커레.
형이랑 저는 해외 외국 음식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로컬 음식. 깔록깔록 해외여행 못 가기 때문에 분위기 물씬 나는 그런 곳들이 요즘에 좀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락깔 럭깔 럭깔 럭깔.
또 반대로 우리 거 해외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해외 많이까지는 안 보시나요? 몇 분이 보시는데요. <laughs> 판타스틱.
뭔 소리야? 공복맨 공복맨 그대여.
그러면 왜 좋은데?
그냥 가서 먹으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네. 아, 원래 쓰던 거. 여러분 예쁘죠? 다이소 가시면 있거든요. 이 친구도 우리랑 오래 함께 했다요. 항상 부러져요.
아, 야, 있을 거 다 있어. <laughs>
근데 왜 저한테는 좋은 거 주시고. 그러면 오늘 공복맨 첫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복맨.
왔습니다. 이 보세요. 뒤를 봐도 식당이 있을 법한 그런 곳이 아니에요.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시죠. 지라난 레스토랑.
냄새가.
안심콜. 저녁 시간이 조금 지날 때여가지고 편하게 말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냄새가 막 뚫을 거예요. 이름은 지라난 레스토랑. 근데 가격이 괜찮은데?
가격이 괜찮아.
뒤에도 많이 있어요. 이거 보죠. 안녕하세요. 똠양꿍 하나랑 팟타이 하나랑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먹기가 맛있어요.
그렇게 먼저 주세요.
카파오무. 아우, 어렵다.
똠양꿍 새우를 새콤달콤하게 끓였다.
뭔 소리야?
팥, 박, 붕. 저는 모닝글로리 볶음 솔직히 내 돈 주고 안 먹는데 <laughs> 야채만 볶아 나오기에는 가격이 센 거 아닙니까? 좋아하시나요? 모닝글로리?
뭐든 좋아합니다. 야, 이거 지가 먹고 싶어서 시킨 거니까 그냥 넘어가. 카파오무.
돼지고기와 바질을 넣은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디님은 태국 요리 원래 좋아하셨어요?
네, 엄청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태국 요리 중에 최고는 뭐 어떤 것인가요? 팟타이가 최고예요?
아, 나는 똠양꿍.
똠양꿍. 다른 나라 음식도 좋아하지 않나요?
다 좋아하지.
온다 온다. 이게 뭐예요? 이게 팟타이다, 그쵸?
팟타이. 오와.
고맙습니다. 여기가 뷔페식으로도 있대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뷔페 때 오는 걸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여기 좋은 걸로 먹으면 안 돼? <laughs> 이런 걸로 먹어줘야 느낌이 살지.
그쵸?
이런 느낌이잖아.
이렇게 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와,
이야. 이야.
자, 먹어볼게요. 저 먼저 똠양꿍 먼저 먹어볼까요? 아, 이거 먼저 먹어볼까?
그런 고민할 바에 빨리빨리 먹으라고.
와, 와, 죽었다. 하나 더 시켜요. 와, 그 정도예요, 진짜로.
그 정도야? 와.
너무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는데? 우와, 너무 맛있는데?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여기는 녹화 안 해도 또 온다.
Yes. 아, 이게 똠양꿍 제로래.
요거죠. 피디님의 최애 팟타이. 그냥 먹어보고 찍어 먹어보고. 이건 죽었다. 너무 맛있네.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여긴 너무 맛있는데?
주방장님 뵙고 싶어요. 사장님 주방장님이세요? 와, 역시.
이거 처음 먹어보자.
쳐먹어보라고요? 형이나 쳐드세요. 아, 적당히 쳐드세요.
이게 나이가 갈수록 진해졌어, 애가. 너만 나이 먹어, 나도 나이 먹어.
제가 그만 좀 쳐드세요. 너무 많이 처먹네. 형 맵지 않을까요, 저거는?
안 매워, 안 매워.
매운 향이 많이 나는데? 와, 비벼도 돼요, 비벼도 돼요. 비벼도 됩니다. 응.
여기 진짜 맛있다.
인정. 아, 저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조금만 주세요. 이게 무슨 맛이지? 저 이건 잘 기억이 안 나요, 맛 자체가.
모닝글로리.
시금치 데친 거 그런 맛이잖아요.
그치, 그런 맛. 입맛을 돋구잖아.
아, 저는 좀 약간 반대입니다. 입맛이 약간 다운로드 돼, 이게.
아, 진짜 간 딱 좋아. 내가 거짓말 안 하고 똠양꿍을 먹어본 집 중에 가격도 그렇고 진짜 맛있어.
난 요게 한 pick, one pick인데 어떻게 보면 불었다고 느낄 정도의 그런 식감인데 그런 게 너무 좋아요.
똠양꿍 예술인데? 여기?
근데 이럴 때 맥주 한 잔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태국 맥주 한 잔 어때요?
콜.
사장님 고맙습니다. 싱하라고 해야 되나? 싱하. 태국 가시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그렇죠? 소리를? 뭐예요?
난 도둑이냐?
<laughs> 제가 시켰는데요? 목 막히게 넣어두고 맥주 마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센 데 와도 괜찮아? 솔직히 뭐 태국 맛이 다 그러겠지 하고 왔는데 여기 너무 맛있는데? 여기 진짜 100% 다시 와, 난.
이거 먹을 때
뭐라 그러는 거야, 이게?
와, 여기는 태국이다.
별로 기대 안 했죠?
완전요. 저도 이제 형이 좋아하시니까 형을 따라다니면서 그 순위를 나름대로 정해놨는데, 와, 그걸 오늘 깨니 나도 약간 멘붕이 좀 와요. 똠양꿍이라는 게 사실은 저는 그랬거든요. 처음 먹을 때 왜 먹지였었어요.
나도.
먹다 보니 중독이 되고, 이 똠양꿍 진짜로 매력 있는 음식이거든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양피디님을
몇 개월 만에 양피디님 나왔네요. 녹화 끝나고 차 타면 아, 저 양 이랬는데 이거 드세요. 저는 이거 좀 안 맞아요. 형 많이 드세요.
야, 또 시켜 먹으면 되지.
협찬 아니고 탑이기 때문에.
얘네 보내고 우리 내일 오자.
우리가 밥도 있어요.
아, 밥 먹어야 돼. 원래 안 비비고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먹더라고.
카파오 무. 아, 자꾸 카카 들어가니 카카오 생각나네. 지금 나 카카오 반토막 나 진짜 큰일 났어.
나 건이 공복맨 할 때 내가 그냥 먼저 먹으면 안 되냐? 이게 말이 너무 많아, 멘트죠.
공복맨은 편하게 드세요. 형 단독 하나 드리니까.
아, 그래?
공구맨과 좀 다릅니다. 어차피 저야 막 말을 하는 거 좋아하니까 말을 많이 하지만 형이 편하게 드시는 모습을 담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저 되게 좋아해요. 먹방 이런 거 볼 때 조용히 이렇게 그냥 막 드시는 분들 보면 너무 좋더라고. 자, 그럼 먹어볼게요. <laughs> 그래도 형 다행인 게 오늘 뿌는 음식이 없잖아. <laughs> 뿌는 거 있으면 형 예민했거든요. 이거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돼지고기 지금 아래쪽에 양념이 이렇게 좀 촉촉하게 밑에 내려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맛있네.
와.
원래 고기가 딴 데 가면 좀 더 얇잖아요. 근데 이건 되게 두툼해가지고 씹는 맛이 장난 아니고 간이 확실하게 고기가 안에 다 배어 있어요. 네?
피시 소스 뿌려 먹는 맛이 있어. 또 매콤하니, 매콤하니 짭짤하니.
또 취향이 달라요? 아, 저 좀 매콤해요? 아쉬운 점은 우리가 아는 우리 쌀이잖아요, 맞죠?
아, 나는 이렇게 먹어. 그래서 여기 살짝 딱 뿌려줘.
이렇게 먹는 거예요?
나 얘 이렇게 흥분한 거 처음 봤어. 먹을 거 먹으면서.
아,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혹시 아시나요? 전골목 이런 데 가잖아요. 어디 시장 저쪽 어디 있죠?
그치, 그치. 그러니까.
공덕에 전 냄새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기름 냄새가. 거기에 주시는 그 양파 그 간장 있죠? 저걸 먹으니까 확 내려가네.
이게 우리가 첫 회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 나는 맛없으면 티가 나니까.
특이하게 좋아요.
이거 많이 하는 거야?
와, 맛있다. 야, 근데 먹다 보니까 진짜 여행 가고 싶다.
먹으니까 그 나라를 가고 싶어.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음식 전문가님이시고, 저는 앞으로 이 공복맨을 하면서 우리의 식당 list up을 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저는 여기를 추천하고 싶은데 형은 어떠신가요?
그래! 결심했어! 나는 무조건 다시 와. 내일도 오고 싶어.
여기를 추천해드리겠다.
아, 100%.
그렇죠? Yes.
가격대와 맛이 진짜 1등이야.
1만 명 되면은 여기 있는 메뉴를 다 시켜갖고 먹자. 회식을 하자.
그래요. 구독자 10,000명이 되는 날 여기 있는 요 전 메뉴를 시켜가지고 한번 같이 먹어보고 맛보고 즐기고, 그쵸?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홍 PD님께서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겠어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시켜드리지 못하는 <laughs> 이게 우리가 너무 마음이, 그날에는 또 우리 편집해주시는 우리 편집자 선생님도 함께.
편집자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야, 그럼 직원 100명을 우리가 지금.
직원이 100명이에요? 형이 100인분 먹을걸요?
그럼.
<laughs> 오! 아니, 감사합니다. 새우볶음밥. 우와! 예, 예. 우리가 너무 아껴 먹었나 봐요.
없어 보였나? 이런 컨셉 아니잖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공복맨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릴게요. 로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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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컬.
로컬 로컬. 스태프들 50명 빨리 올라오라 그래.
음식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배운 놈이야. 아니.
형, 피디님한테 배운 님.